갤럭시 S25 자급제 모델 선택 고민이세요? S25, S25 플러스, Z 폴드 7 스펙을 비교 분석해드립니다. 각 모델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현명한 선택을 하세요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S25 플러스 자급제폰 네이비 색상 512GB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최신 기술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8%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 7 블루 쉐도우 1TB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7% 할인을 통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첨단 기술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고 새로운 스마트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S25 자급제폰 실버 쉐도우 색상의 256GB 넉넉한 저장 공간. 최신 스마트폰을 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05만원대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S25 자급제폰 네이비 색상 256GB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놀라운 성능과 디자인을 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완벽한 선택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S25 플러스 자급제 민트 256GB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7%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최신 기술을 경험하세요.